오늘 할 게임은요, 바로 The Professionals. 다이아를 훔쳐서 쟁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나 프로페셔널이야. 특히제? 음, 이게, 이게 난가? 흥, 보이는군. 이 다이아몬드. 이 다이아몬드를 갖게 된다면은 맛있는 거 사 먹을 거야. 햄버거 천 개 먹을 거야. 가보겠어. 나는 프로페셔널이니까. 자, 일단 앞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일단 발을 들어. 슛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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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요. 나 이 정도로 넘어지지 않아. 베더웨어리 슛을 해서 저쪽 상자까지 가볼게요. 자, 간다. 슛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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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물개 건법으로 여기까지 왔어. 이거거든. 내려! 내려. 안 내려? 어, 됐어. 내렸어. 오케이, 오케이. 상자까지 왔습니다. 여기서 빵 치고 넘어가는 기술 보여드리겠습니다. 준비! 이건가? 아, 이거 아니야. 어, 몰라. 이야, 가속력! 자! 똑바로 서. 엉덩이 딱 대. <laughs> 너 너무 잘했어. 일어서 이제. 일어서 봐. <laughs> 일어나지 못해. 아우, 이 개 답답한 게임아 그냥. 됐어. 와우! <laughs> 할 수 있어. 아니야, 아니야. 아, 아, 뭐야. 와우! <laughs> 와우! 여러분들 보이십니까? 이게 예술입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그렇지. 이렇게 피지컬로. <laughs> 짠! 돼! 아, 안 돼.
태초마을이야.
야, 바로 앞에 있는 다이아를 못 잡나고요. 저 착하게 살게요. 이번 것만 훔칠게요. 아니, 나 프로페셔널 도둑이야. 나 충분히 갈 수 있어. 아니, 나 못 가. 아니, 갈 수 있어! 아니, 못 가. 아니, 갈 수 있어! 천천히 가보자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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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습니다, 여러분들. 앞으로 가기 신공. 오케이. 보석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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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몬드 내 거야! 가지 못해. 가지 못해, 아주. 와! 어, 뭐야! <laughs> 와우! 이것이 바로 프로페셔널. 잠깐. 탈출해야 되잖아, 이제. 탈출하는 거 껌이죠. 가보겠습니다. 자, 돌아가는 게 또 문제죠? 하지만 돌아가는 거 그딴 거 무시하고 가면 돼. 간다! <laughs> 레인저의 다음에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. 아!
<laughs> 이렇게 이렇게 넘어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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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. 그렇지. 이게 바로 프로페셔널의 여그뉵의 클래스를 넘는 도둑스. 너희들이 뭘 할 수 있지? 그렇지. 끝났어. 탈출 가자. 탈출 가, 가, 탈, 드, 탈, 탈출 가자. <laughs> 컷! 이제.